절대 알 수 없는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식은 아주 간단해요. 제가 질문을 드리면 그 질문에 맞춰서 맞으면 앞쪽으로 O를 보여주시면 되고요. 아니다, 틀리다 그러면 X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들 사이에 케미 왕은 바로 나다. 하나, 둘, 셋. 오, 허동원 씨랑 감독님만 O를, 아, 어, 박진영 씨도. 아, 케미 왕은 지금 세 분으로 좁혀지고 있는데요. 진영 씨 자부하십니까?
자부라기보다는 모든 인물과 다 엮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느 하나는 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응. 만나니까. 아, 그럴 수 있네요.
네.
예.
네, 어떻게든 하나는 걸렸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난 다 만났다.
네, 다 만났으니까.
응.
네.
허동원 씨도 뭐 같은 생각입니까?
저는 뭐 만나는 사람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네, 그래도 저를 좋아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괴롭힘 안 당하려면. <laughs> 네, 네, 네.
아, 그럼, 아, 역시 마인드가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뭐 저는 잘 얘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인드가 악인 마인드네요, 정말.
네.
예. 우리 감독님 O를 드셨어요.
네, 저는 당연히 이 케미의 핵심은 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모든 걸 설계했다. 아, 좋습니다. 훈훈합니다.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배역이 탐났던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오, 지금 건희 씨랑 동원 씨만 아니다, 내 역할이 제일 좋았, 악인들만.
악인들은 역시
아, 희한하네요, 오늘.
아, 백 퍼센트
아,
아, 너무 소름 끼치는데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 역할에. 백이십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건가?
백이십 퍼센트까지나 만족해요? 이야, 어, 그렇다면 진영 씨는 어떤 분의 캐릭터가 탐이 났었어요?
네. 아, 저는 그 동휘 씨가 맡은 소난 캐릭터를 처음에 시나리오 처음 볼 때부터 아, 저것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헌. 네. 이것도 내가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네, 네.
응. 김영민 씨는?
어, 저는 그, 그 이루오루 역할이 근데 첫 리딩 때 그 감독님하고 뵀는데 와, 그 제가 상상했던 그 정말 그 그런 표현 있잖아요.
아, 이루어.
시나리오에서 걸어 나왔다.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이미 시나리오가 너덜너덜해져 있었고 그, 그 역에 대해서 막 몰입해 있던 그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고 멋있어서 아, 나도 저 역할을 했으면은 저렇게 준비를 했었을까, 난 어떻게 준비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탐이 났습니다.
보고 싶다. 그 정도로 시나리오를 찍고 나왔군요. 시찐남. 예, 우리 박진영 씨입니다. 자, 이번에 걸어 나왔대잖아요, 지금. 예, 예.
찐나, 어, 어, 새로운 단어를 만드신 것 같아요.
새로운 단어 오늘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오늘부터 유행 예감.
예. 자, 우리 동휘 씨는 어떤 분의 캐릭터가
아, 저는 건희 씨가 했던 자운, 자운이. 네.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복수하고 싶어서 그런 건가요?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예, 맞고 뭐 잡히고 <laughs> 그것보다는 이렇게 건희가 저도 이제 건희 씨를 이 작품에서 처음 봤는데 그전 작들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이랑 연기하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는데 본인 정말 이미지와는 다른 캐릭터를 해서 잘 소화할까라는 생각을 솔직히 처음에는 했었는데 만나기 전에는.
너무 당해서. 음. 음.
근데 이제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하고 촬영도 같이 하다 보니까 어, 정말 악인 그 자체 <laughs> 백이십 퍼센트.
<laughs> 백이십 퍼센트.
네, 그래서 아, 나도 저런 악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아, 그 정도로 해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게 표현을 해줬어요.
네, 네, 그 정도. 네, 네.
좋습니다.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속 액션씬, 솔직히 좀 무서웠다. 하나, 둘, 셋. 아, 동휘 씨와 감독님만 X를 드시고,
감독님 안 하신다고.
어, 없어가지고.
왜?
<laughs>
아니, 사실은 액션씬 찍을 때 제일 재밌지 않았어요? 다들?
이게 아, 감독님 최고의 빌런은 저기에 있으신데요. 예.
다들 되게 즐겼던 것 같은데.
예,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엄청난 합을 맞춰야 됐을 것 같아요.
어.
그 과정을 좀 얘기해 주시죠. 우리 박진영 씨가.
어, 일단 사전에 만나서 좀 연습을 좀 길게 길게 했었고요.
음.
그리고 또 저희가 큰 액션씬이 있는 공간이 이제 굉장히 위험한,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어서 서로 합도 되게 길게 길게 맞췄고 최대한 안 다치려고.
있는
네, 또 감독님도 그걸 또 원하시진 않으셔서 최대한 이렇게 다치지 않는 선에서 최, 최, 최대한으로 할 수 있게 저희끼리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안전을 위해서. 예. 촬영.
네, 근데 무섭긴 했죠.
그렇죠. 연습을 많이 해도 시-, 실제 슛 들어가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액션에 대한 욕심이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건희 씨는 어떠셨어요? 액션씬 촬영하실 때.
전 사실 너무 많이 괴롭혀가지고 제가 맞을까봐.
아, 잠깐만 할 말 있습니다.
네.
<laughs> 건희는, 그러니까 자훈이는요, 일단 최고의 빌런이잖아요.
건의해 주세요. 예. 그쵸?
애들을 시키고 안 싸워요.
아, 뒤에 있구나.
뒤에서 항상 다리 꽈서 이렇게 봐요. 그럼 저기서 싸우고 이렇게 봐요.
어, 딱 하고 손가락으로. 예.
그런 다음 저는 끌려가죠.
아,
그러니까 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마지막에 너무 무섭더라고요.
<laughs> 아, 왜냐면 늘, 늘 나는
네, 그래서 저는
관객, 관객 입장으로? <laughs>
너무 무서워서
늘 뒤에만 있었는데 앞에 있던 사람들이 다 없어질 때 그 공포감.
어, 공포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네, 다음은 나구나.
아, 다음 나구나.
네.
어, 지금도 동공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려볼게요. 나는 다음 작품에서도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나, 둘, 셋.
오, 모두 O예요. 이건 막 <laughs> 아니, 그럴 수 있죠.
여기서 근데 X 되는 것도
그럴 수 있어요. 다시는 안 보고 싶을 수 있어요. 왜냐면 이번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거를 마지막으로, 예, 더 좋은 케미가 나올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아, 아름다운 마음.
예. 자, 감독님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누굽니까?
저는 이들이 다 저를 만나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머, 감독님.
최고의 빌런.
감독님 오늘 <laughs> 캐릭터 잘못 잡으셨어요.
아, 캐릭터를 잡고 나오신 것 같은데, 예, 만나고 싶어 할 거다라는 자부심 보여주고 계시고, 허동원 씨.
저는 뭐 감독님 꼭 다시 뵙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예, 어, 아까도 말씀 다들 배우들이 했던 것처럼
맞잖아요.
네.
캐릭터 하나하나를 애정을 갖고 이렇게 모든 감독님들이 다 작품에 그렇게 하시지만 정말로 하나를 놓치지 않고 그게 뭐 시간이 촬영 시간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든 상관없이 그 어떤 배우에 대한 애정도가 굉장히 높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음, 그쵸. 그걸 실제로 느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정말로 한순간도 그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감독님이랑 또 좋은 작품으로 또 좋은 캐릭터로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네, 허동원 씨는 다음 작품도 함께 하시겠네요. 자, 송건희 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사실 여기 같이 함께 했던 배우들 다 같이 하고 싶은데 특히 또 저희 자운 패거리 같이 했던 이제 누구지?
어, 음. 음.
진원이 형, 진원이 형, 정진이 형, 또 인성이 형 이렇게 같이 했던 함께 했던 배우들이 너무 같이 재밌게 해줘서 또 한번 뭉치는 날이 한번 오면 어떨까.
네.
그걸 좀.
저기 와주셨어요.
어, 오늘 계시는군요.
네, 따로 세 명이 또 와주셔가지고.
어, 반갑습니다. 네. 함께 했던, 예. 또 아무래도 또 오늘 현장에 계시기 때문에 의식을 하고 얘기를 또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송건희 배우가.
악이니까요, 저는. 네, 네,
문자훈.
예, 예, 문자.
문재원이니까요.
자기는 자기 가족들은 끝까지 챙긴다.
자, <laughs> 동휘 씨는요?
저는 저, 저도 뭐 모든 배우들이랑 다, 다 다시 만나고 싶은데 저는 영민 선배님이랑 또 너무 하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 극 중에서 그렇게 막 많이 이렇게 만나지는 못해서 부딪히는 씬이 없어서 항상 상담받으러 갈 때만 <laughs> 만났어가지고 네, 아쉬움이 좀 있어요.
부딪히는 신이 아쉬움이 있죠. 음.
네, 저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진영 씨는 이제 그, 그 준비와 그 에너지와 연기력이 너무 좋았었고 다른 친구들은 몇 번 잘 못 만났어요. 그래서
음.
음.
다시 한번 꼭 만나서 진하게 한번 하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박진영 씨는요?
저는 모두 다 좀 이렇게 우울하지 않고, 예, 인, 인상 쓰지 않고 서로에게 서로에게 폭력을 예, 이렇게 선사하지 않고 같이 웃을 수 있는 그런 작품에서 이렇게 감독님 해서 이렇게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코미디 같은 데서 한번 다시 만나고 싶어요.
다른 장르로. 이 캐릭터, 이분들과 코미디 영화에서 만나고 싶다.
네네.
예, 감독님 장르 어떻게 바꾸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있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작품 이렇게 해서 코미디 영화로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해서 잠시나마 또 저희가 웃을 수 있는 환상적인 케미를 엿봤던 코너를 진행을 해봤고요.